열심히 그림을 그리기 시작한 게 작년 시월쯤이었으니까 벌써 몇 개월이 지났네요. 작업을 하다 보니까 그 과정을 기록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친하게 지내는 포토그래퍼랑 비디오그래퍼 친구를 저희 집으로 초대를 해서 이런 작업을 해봤습니다. 그 결과로 여러분들은 그림을 그리고 있는 고민지를 보고 있습니다. 전 지금 제가 기르고 있는 식물을 그리고 있어요. 원래 되게 풍성하고 예쁜 친구였는데 제가 부족해서 <laughs> 애가 많이 시들어버렸어요. 어, 더 많이 사랑을 줬어야 됐는데 그 주지 못한 사랑을 잠깐 뒤늦게나마 그림을 그리면서 사랑을 주고 있답니다. 전 립스틱으로 그림을 그리는 걸 좋아해요. 사실 그 시작은 큰 생각 많이 안 하고 한 거긴 한데 음, 어떤 순간에 그림을 엄청 그리고 싶었는데 제가 갖고 있는 도구가 없는 거예요. 연필도 하나도 없고. 그래서 갖고 있는 게 립스틱이라서 립스틱으로 간단하게 스케치를 해봤는데 어, 되게 예쁘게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그 이후로 계속 립스틱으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음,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서 생각이 든 게, 아, 내가 참 쓸데없는 걸 많이 갖고 있었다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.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건 맥에서 나온 엄청 진한 보라색 립스틱이에요. 이게 한 오 년 혹은 그 이상 넘게 가지고 있었던 립스틱인데 색깔도 너무 예쁘고 또 저렴한 립스틱이 아니다 보니까 쉽게 버리지 못하고 있었어요. 음, 립스틱을 오랫동안 갖고 있는 건, 그리고 그걸 사용하는 건 건강에 사실 굉장히 좋지 않아요. <laughs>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가지고 있었단 말이죠. 지금 제가 또 추가로 집어든 립스틱도 맥에서 나온 누드톤 립스틱인데 이것도 꽤나 오래전에 친구들한테 생일 선물로 받았던 립스틱이에요. 음, 이렇게 립스틱으로 그림을 그리고 있으면 사실 굉장히 속이 후련하고 또 시원해요. 어, 제가 제 자신한테 약간 쓸데없이 소비했었던 것들을 다른 걸로 승화시키는 그 과정이 되게 카타르시스가 있습니다.
또 립스틱으로 그림을 그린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섹시한 것 같기도 해요. 솔직히 말해서. 음, 그림을 그리면서 전 되게 차분해졌어요. 어, 또 이렇게 그림을 그리는 제 모습을 보니까 더 차분해지네요. 그림을 그리고 있다 보면 잡생각이 사라져요. 저를 괴롭히는 그런 생각들보다 더 중요한 건 당장 내 눈앞에 있는 사물 또는 사람이니까요. 그래서 전 그림 그리는 걸 더 좋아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. 어느 정도 그림을 다 그려가는 것 같습니다. 음, 그림을 다 그리고 나면은 성취감이 되게 높아요. 어, 내가 이런 걸 만들었어? 어, 너무 신기하다. 그런 생각이 가끔 듭니다. 그리고 항상 그림을 마칠 때는 사인을 하잖아요. 그 사인을 하면서 이건 내 작품이야. 이거 내가 했어. <laughs> 그런 성취감을 마구마구 느낄 수 있어서 저는 그림 그리는 게 참 좋습니다. 이렇게 그림 작업하는 모습을 기록해놓고 또 다시 보니까 되게 재밌네요. 보는 여러분들도 재밌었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영상 만드는 건 참 어려운 일이네요. 영상이 또 있을진 잘 모르겠지만 그림은 계속 그릴 거는 확실합니다. 자, 이제 사인을 하고 그림을 마무리합니다. 봐주셔서 감사해요. 안녕.